문제 팔 번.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다음 두 점을 나타내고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 일 번 A의 좌표가 영, 영이네요. B의 좌표는 이, 삼. 자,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음, 밑변을 이, 높이가 얼마죠? 삼이 되는 직각삼각형으로 생각하면 선분 에이비는 빗변의 길이입니다. 그래서 선분 에이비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써서 루트 이 제곱 플러스 삼 제곱 루트 사 플러스 구는 루트 십삼이 됩니다. 자, 이 번 점 C는 마이너스 삼, 삼, 점 D는 일, 마이너스 일. 자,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밑변은 사, 높이는 이죠. 그래서 선분 씨디의 길이는 루트 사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사, 사, 십육 플러스 사, 루트 이십이죠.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입니다. 그림을 보지 않고 구하는 방법은 엑스좌표끼리 빼고 와이좌표끼리 뺀 것을 제곱을 해서 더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주면은 선분 씨디의 길이는 루트, 자, 엑스좌표는 마이너스 삼 빼기 일이 됐죠. 빼기 일의 제곱. 그 다음 와이좌표 마이너스 삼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국 플러스 일이 되겠죠. 제곱. 이렇게 구하면은 루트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죠. 그래서 방법이 어, 그림을 통해서 생각하는 거랑 같습니다. 문제 구 번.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 선분 비씨, 선분 씨에이의 길이를 구하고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여라. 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선분 에이비는 A, B까지의 거리니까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주면 밑변의 길이가 이고 높이가 사가 됩니다. 그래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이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은 루트 사 플러스 십육, 루트 이십이 되겠습니다. 일단 루트 이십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선분 비씨의 길이는 비씨, 비씨의 길이는 밑변이 삼이고 높이는 일인 직각삼각형이 나오니까 비씨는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삼, 삼은 구 플러스 일, 루트 십이네요. 그 다음 선분 씨에이의 길이는 씨에이, 씨에이는 일, 밑변이 일이고 높이가 삼이 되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이니까 루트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루트 구 플러스 일. 똑같죠? 일 플러스 구네요. 음, 루트 십. 자, 보니까 어, 같아요. 이등변 삼각형인데요. 좀 더 알아보니까 음, 선분 에이비의 제곱을 한번 구하면 이십이죠. 나머지 작은 두 변 비씨의 제곱 플러스 씨에이의 제곱을 하면 십 플러스 씨에이도 십이죠. 얼마예요? 이십. 같네요. 누구랑 같아요? 선분 에이비의 제곱과 남은 변 비씨의 제곱 플러스 씨에이 제곱이 같으니까 선분 에이비를 빗변으로 하고 그 대각 C, 즉 각 C가 구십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직각삼각형인데 이등변이니까 정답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할 수가 있네요. 자, 확인하기 문제 일 번. 다음 그림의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x의 값을 구하여라. 플러스의 정리로 풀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육의 제곱은 빗변 팔의 제곱과 같다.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이십사는 팔, 팔의 육십사와 같다. x의 제곱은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사십이 되겠네요. 자, x의 제곱이 사십이니까 x는 뿔마 루트 사십인데 양수니까 x는 루트 사십이죠. 얼마예요? 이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은 어, x가 어, 지금 삼각형 디, 비, 씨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래서 길이의 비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죠. 그래서 일 대 루트 이는 x 대 십과 같다. 로 풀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으므로 루트 이엑스는 십이 되겠네요. 양변을 루트 이로 나누면 x는 루트 이분의 십이고 분모 유리화하면 이분의 십 루트 이, 약분하면 정답은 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엑스와이의 값을 구하여라. 사십오 도 직각, 나머지 각도 사십오 도가 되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x와 y의 길이가 같습니다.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비가 성립하니까 x 대 십육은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루트 이 배죠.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러면 x는 아니죠. 루트 이엑스는 십육 곱하기 일, 십육이죠. 그럼 x는 뭐예요? 루트 이분의 십육. 유리화하면은 이분의 오죠. 어, 이분의 십육 루트 이. 약분하면은 팔 루트 이입니다. 자, x가 팔 루트 이고 y도 팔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이 번에서는 음, 직각 삼십 도니까 나머지는 육십 도이죠. 자, 이거의 길이의 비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입니다. 그래서 음, x 대 십은 몇 대 몇이죠? 루트 삼 대 이와 같다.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으므로 이 x는 십 루트 삼과 같습니다. 양변을 이로 나누면 x는 오 루트 삼이죠. 그 다음 y 대 십은 몇 대 몇입니까? 일 대 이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와이는 십 곱하기 일. 양변 이로 나누면 y는 오, 오가 되겠습니다. 삼 번 오른쪽 그림은 음, 우리나라 지도의 일부를 모눈 종이에 나타낸 것이다. 모눈의 한 눈금의 크기를 일이라 할 때 부산에서 독도까지의 직선 거리를 구하여라. 자, 그림을 보면 부산이 여기에 있고 독도가 여기 있습니다. 직선 거리는 이 대각선 방향을 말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밑변의 길이가 사고 높이도 사네요. 아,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그래서 독도에서 부산까지의 거리는 사의 루트 이 배에 해당이 되겠네요. 즉 답은 사 루트 이가 됩니다. 어, 식을 쓰자면은 거리를 x로 놓으면 x 대 사는 x가 루트 이죠. 루트 이 대 일과 같다. 이렇게 풀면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사 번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씨디, 에이디이, 에이이에프는 모두 한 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다. 선분 에이비가 삼 센티미터일 때 선분 에이에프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이거는 음, 각이 직각, 그 다음에 육십 도, 삼십 도인 삼각형이라서 길이의 비가 일 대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성립하는 어, 그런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선분 에이씨 대 선분 에이비 삼은 이 대 루트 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루트 삼 에이씨는 삼이 육이죠. 그러면 선분 에이씨는 루트 삼분의 육이고 분모 유리화하면은 삼분의 육 루트 삼. 약분하면 이 루트 삼. 자, 즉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선분 에이디 대 이 루트 삼은 몇 대 몇이죠? 이 대 루트 삼과 같다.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루트 삼 선분 에이디는 이, 이는 사 루트 삼이죠. 약분하면 어, 선분 에이디는 사가 되네요. 선분 에이디의 길이는 사가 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선분 이에이의 길이 대 사는 이 대 루트 삼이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러면은 선분 이에이의 두 배 아니죠. 루트 삼 선분 이에이는 사, 이, 팔과 같다. 그러면 선분 이에이는 루트 삼분의 팔. 루트 삼분의 팔을 분모 유리하면 삼분의 팔 루트 삼. 자, 그러면 이 길이가 삼분의 팔 루트 삼이 나온 거죠. 마찬가지로 마지막으로 선분 에이에프의 길이 대 삼분의 팔 루트 삼은 이 대 루트 삼과 같다. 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러면은 음, 뭐죠? 루트 삼 선분 에이에프는 이를 곱하면 삼분의 십육 루트 삼이네요. 양변을 루트 삼으로 나누면 없어지니까 선분 에이에프의 길이는 삼분의 십육이다. 답이 나왔습니다. 문제 일 번. 세 모서리의 길이가 각각 다음과 같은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라. 자, 직육면체 대각선의 길이는 가로의 제곱, 세로의 제곱, 높이의 제곱에 루트를 씌운 값이므로 공식을 그대로 쓰면은 사의 제곱 플러스 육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은 루트 사, 사, 십육, 육, 육에 삼십육, 이는 사. 그럼 루트 오십육이 되네요. 루트 오십육은 음, 사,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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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이 루트 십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은 정육면체 대각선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삼 배가 되죠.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육이라면은 대각선은 육의 루트 삼 배죠. 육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 형선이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모서리의 길이가 각각 팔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인 청소도구함에 자루걸레를 사서 넣으려고 한다. 청소도구함에 넣을 수 있는 가장 긴 자루걸레의 길이는 얼마인가? 단, 자루걸레는 자루의 길이만 생각하기로 한다. 자, 그럼 가장 긴 자루걸레는 이 직육면체에서 가장 길이가 긴, 어, 선분은 대각선이 가장 길이가 깁니다. 그래서 결국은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대각선의 길이는 육십의 제곱 더하기 팔십의 제곱 더하기 높이 백의 제곱, 가로 세로 높이의 제곱을 더해서 루트를 씌운 값이죠. 그러면 계산만 하면 되겠네요. 루트 삼천육백 더하기 팔십팔에 육천사백 더하기 만이죠. 그럼 얼마죠? 얘가 만이고 만 더하기 만이니까 이만이 되겠네요. 자, 루트 이만은 얼마죠? 백 루트 이. 단위를 쓰자면 센티미터. 그래서 가장 긴 자루걸레의 길이는 백 루트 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문제 삼 번. 어, 물이 가득 든 투명한 꽃병의 한 가운데에 곧게 뻗은 꽃의 줄기가 물 위로 이 센티미터 올라와 있다. 하루가 지난 후 꽃이 쓰러져 오른쪽 그림과 같이 꽃병 모서리에 닿았다고 할 때 꽃병의 높이를 구하여라. 단, 꽃의 아래 끝의 위치는 변하지 않았고 꽃병의 밑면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는다.
자, 이 문제는 음, 얼핏 보면 어려워 보이는 문제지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꽃병의 높이를 x라고 놓으면 음, 꽃의 줄기가 이 센티미터 더 올라와 있으니까 x 플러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쓰러져 있는 이 부분, 즉 이 부분의 길이가 x 플러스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길이는 밑면의 대각선 일 대 일 대 루트 이, 즉 이십 루트 이의 절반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얼마죠? 십 루트 이죠. 그런데 이 밑면과 높이는 직각을 이루고 있으므로 이 단면이, 면이 직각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한번 다시 그려주면 높이가 x가 되고 꽃의 줄기가 x 플러스 이고 직각을 이루는 이 변이 십 루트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됩니다. 즉 십 루트 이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은 빗변 x 플러스 이의 제곱과 같다. 자, 그러면 계산하면은 이백 플러스 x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어, 양변의 x제곱이 같으니까 없어지고 계산하면 백구십육은 사 엑스가 됩니다. 양변을 사로 나누면 사, 사, 십육, 사, 사, 십육, 삼십육, 사, 구, 삼십육은 x. 그래서 답은 x니까 x가 꽃병의 높이가 사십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